자, 을사년에 조심해야 되는 띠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띠가 있죠. 왜 어떻게 한 띠만 있겠습니까? 누군가에는 재물의 기회가 오고 있고 누군가에게는 조심해야 되는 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을사년 뱀해, 조심도 해야 되는 띠가 있고 행운의 띠도 있고, 행운의 띠도 있지만 횡재의 띠도 있고 사고 나는 띠도 있고, 을사년에 많이 바쁘네요, 여러분. 저희 무당들이 많이 바쁘네요. 알려줘야 될 것도 많이 있고요. 여러분들 막아줘야 될 띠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행운을 갖다 줘야 될 띠도 있고, 또 색깔도 알려줘야 되고 숫자도 알려줘야 되고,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입니다. 자, 을사년에 조심해야 되는 띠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띠가 있죠. 왜 어떻게 한 띠만 있겠습니까? 누군가에는 재물의 기회가 오고 있고 누군가에게는 조심해야 되는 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열네 살입니다. 이천십이 년생, 열아홉 살, 이천칠 년생, 용띠, 돼지띠. 일단은 우리 아이가 성향적으로 고집이 좀 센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조금 학교에서 말다툼 조심해야 되는 게 의견 충돌이 많이 생기고, 이 열아홉에 특히 학생들 공부에 집중해야 되는 이 나이에 학교를 그만둘 수 있는 이 운이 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신경 써주셔야 돼요. 방황을 많이 하는 시기예요. 열네 살, 이천십이 년 용띠 이 아이는 방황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자, 이 학생들을 놓고는 부모님들이 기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초를 켜는 방법도 있고 행운의 부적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부처님께 기도하는 방법도 있고 분명한 방법은 있으니 여러분 그냥은 넘어가시면 안 될 거고 참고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의 고집이 성향이 크게 크게 나와버리는 운이 됩니다. 자, 스물세 살입니다. 계미생, 이천삼 년생, 스물아홉, 천구백구십칠 년생 소띠. 계획을 했는데 시험의 운이 무너지고 자꾸 떨어지고 있어요. 전교 일 등 했는데요. 시험만 보면 떨어져요. 이런 운이 자꾸 오고 있습니다. 기다리던 회사, 내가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보고 있던 이런 운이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힘을 내셔야 되고 운기는 떨어지지만 색상으로도 잡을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 정축생 스물아홉이면서 소띠들은 빨간색으로 빨리 잡으세요. 음력 일월부터 빨간색으로 해서 많이 잡으시고, 스물세 살 양띠분들, 이 친구들은 검은색으로 좀 잡아주세요. 검은색으로 잡아주면서 본인들의 운을 좀 상승을 시키세요.
서른두 살입니다. 구십사 년생, 팔십일 년생 마흔다섯. 금전으로도 운이 좋고 늘어나는 운인데 잘못하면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할 수 있는 운이에요. 잘못 내가 동업을 해서 내가 다 뺏기는 운입니다. 그래서 고생은 내가 다 했어요. 그런데 빚이 안 나고 동업자가 다 가져가는 운이고 동업자가 빚이 나는 운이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툼하고 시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십두 살입니다. 칠십사 년생, 오십일곱입니다. 육십구 년생. 금전으로도 좋고 큰 손해 없이 잘 가고 있는데 주식, 눈에 보이지 않고 상장되지 않는 회사, 이런 주식에 큰 손해볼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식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해결해서 내가 하나의 큰 금전이 들어오면 하나의 또 난관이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은 돈으로 흥하고 돈으로 망하는 운이에요. 이 두 띠들은 꼭 조심해야 됩니다. 돈으로 흥했다가 돈으로 망해버리는 운이 왔습니다. 자, 육십두 살입니다. 육십사 년생 용띠입니다. 이분들은 건강하고 사고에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을사년이 딱 들어왔는데 한 번도 사고가 난 적이 없는데 바퀴가 잘못됐습니다. 저는 정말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매년 건강검진에서 신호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을사년에 들어와서는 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빨리 나의 기도 방법을 통해서 운을 잡아주시든, 이분들은 어떠한 방법을 하셔야 됩니다. 부적을 쓰시든 기도를 하시든 부처님을 찾아가시든 하나님을 믿든 어떠한 방법을 찾으셔서 본인들의 운을 떨어지지 않게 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적인 상담도 받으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용인 중전마마가 을사년에 누구에게는 좋은 운이 오고 누구에게는 불행이 오고 있는 띠를 알려드렸고 참고해야 될 부분을 또 알려드리고 갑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